예, 그 지도를 하나 보시면 지금 빨간색으로 그 동그라미는 아니고 네모 비슷하게 되어 있는 그것은 6개의 도피성입니다. 그래서 요단강을 경계로 해서 동편과 서편에 3개씩이 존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도시 이름이 써져 있는 것이 48군데의 도피성을 합한 그 레위인들이 거주했던 지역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색깔들로 쭉 되어 있는 것은 지파대로 퍼져 있는 그런 모습들을 쭉 이제 보게 되고요. 이렇게 그 이스라엘 전역에 48개의 성읍으로 하나님께서 그 레위인의 성읍을 주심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쉽게 그런 율법을 접할 수 있고 하나님의 그 말씀 안에서 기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이스라엘 거주지 전역에 레위인들을 흩어서 살게 하신 것을 보게 되고요. 이 도피성의 위치를 보시면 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도피성의 거리가 약 48km, 모든 지파들이 아무리 멀어도 각자의 도피성에서 48km 정도면 자신들이 도피성을 갈 수 있는 거리에 도피성을 위치했다고 합니다. 물론 가까운 데는 금방 가지만 아무리 멀어도 48km 이상 되는 거리가 없도록, 물론 48km만 해도 참 멀지만요. 더 이상 그래도 가까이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도록 도피성들을 그런 주요 지역에 그 널리 퍼뜨려 놔서 그 누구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범죄, 살인을 저지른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생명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이런 장치들을 주셨고, 또 레위인들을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주시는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접할 수 있도록 그런 하나님의 그런 섬세한 은혜의 손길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 2차 인구조사 때 모압 평지에서 일어났죠. 그럴 때 레위 지파는 약 남자들만 2만 3천 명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가족까지 하면 저희가 약 한 5만 명 정도로 생각하면 5만 명이 이제 48개의 도시의 성읍과 그 목초지로 흩어져서 살아가게 된 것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고요. 이 특별히 우리가 어제 본 말씀에서 보시면 도피성 중에 하나가 이제 헤브론입니다. 그 갈렙에게 허락하신 땅이죠. 그래서 갈렙이 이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하고 올라가서 갈렙이 이제 정복했는데요. 특별히 그 땅을 또한 하나님께서 도피성으로 사용하시는데, 이제 그 성읍과 목초지를 갈렙이 레위인들에게 내놓고요. 그리고 그 주변 그 땅들은 이제 갈렙의 가족들이 그곳에서 이제 또한 생활을 했다라는 기록을 우리가 찾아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85세에 전쟁에 임해서 그 땅을 취했지만 어떻게 보면 가장 노른자가 성읍이잖아요. 성곽이 있고 그 땅을 또 갈렙은 레위인의 도시로, 특별히 도피성으로 하나님께 내어드린 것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이러니 하나님께서 갈렙을 사랑하실 수밖에 없고, 이러니 하나님께서 그 갈렙의 가정에 첫 번째 사사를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복을 누렸던 가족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또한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여러분의 인생을 맡기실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지시고, 또 하나님께 우리가 순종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으로 또 예수님으로 우리의 인생을 풍성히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런 정복전쟁이 드디어 레위인들까지도 이제 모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들을 허락받는 것으로 끝나게 되고요. 이제 여호수아 21장 43절부터 45절은 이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성취를 이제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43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이렇게 표현합니다. 맹세하셨다. 우리가 보통 맹세라는 단어는요, 그냥 내가 할게, 뭐 약속 중에서도 정말 이것을 내가 꼭 지키겠다라는 어떤 다짐이 들어가는 상황 속에서 맹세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하나님께서 맹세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이 여인의 후손으로 사단의 궤계를 멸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그냥 한번 던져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맹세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 우리에게 이루어주신 하나님의 약속인 것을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은요, 간단하고 또 쉽게 그것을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며 또 생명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시고 하나님 주신 약속을 생명을 다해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이 드디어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약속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사실 이 약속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여인의 후손을 통해서 사단의 궤계를 멸하시겠다는 그때부터 이루어진 그 약속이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물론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또한 다시 오셔서 하나님의 이 맹세는 온전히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때를 따라 주시는 은혜, 예수님께서 이 구원을 완성하시기까지 하나님은 계속해서 인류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신실하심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계시고 때를 따라 주시는 은혜로 그 시기에 우리에게 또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항상 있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이유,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로 삼으신 이유, 또 하나님께서 다윗이나 솔로몬 같은 왕을 주셨던 이유, 또 결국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부활의 복음으로 우리의 구원을 허락해 주신 이유, 그것이 모두 하나님의 신실하심 안에서, 하나님의 구속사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고요. 하나님께 주신 약속은 맹세입니다. 하나님 우리 허락하신 약속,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으며 하나님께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 주시는 것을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주신 약속이 뭐예요? 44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것이 뭐예요? 안식입니다. 단지 땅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주신 것은 안식이고 평강이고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와 하나님, 우리의 왕이 되셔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것을 약속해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디서 안식을 얻을 수 있어요? 어린 새나 어린 아이가 어디서 참 평화를 누립니까? 엄마의 품 아닐까요? 아버지의 품이잖아요. 우리가 참 안식을 얻을 수 있는 곳은 우리 하늘 아버지의 품에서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 아래서 우리가 참 평강과 안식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참 평강이 되고 참 안식이 됨을, 그리고 그것이 단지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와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 우리에게 참 안식을 주심을 믿습니다.
이 가나안 땅이 하나님께서 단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런 축복의 다였다면, 아브라함이 물론 얹혀 사는 신세였지만 가나안 땅에서 나름 가나안 왕들이 아브라함을 두려워하며 살았습니다. 그렇잖아요. 아브라함이 정착해 살만하면 아브라함이 두려워서 좀 떠나달라고, 당신과 함께 사는 게 우리한테 참 부담이 된다고, 당신이 너무 강성하니까 우리가 항상 긴장하게 되니까 떠나라고. 그러다가 나중에 어떻게 돼요? 자신들이 찾아와서 우리랑 제발 화친을 맺자. 우리가 당신을 내친다고 해서 당신이 안 되는 것도 아니고 보니 당신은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니 이거 안 되겠다. 우리 그냥 서로 잘 지냅시다. 이미 하나님의 약속이 그때 이루어진 거잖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또 그 나라를 세우시면서 400년의 노예 기간 또 40년의 광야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관계를 이루십니다. 너희들은 내가 하나님인 줄 알 거고 너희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또 그것을 통해서 뭘 약속하세요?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아, 하나님이야말로 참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고백을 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요, 단지 땅을 약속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의 참 하나님이 되고 너희들은 나의 백성이 되고, 이 삶의 그런 여정 속에서, 믿음의 여정 속에서 그 하나님이 우리의 예수님 우리의 주님이 되시고 하나님이 되시는 그 관계를 성취하고 계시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이 우리의 삶 속에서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때 우리가 참 안식을 누리며 참 평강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땅의 문제가 아니에요. 직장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주머니에 있는 어떤 눈으로 보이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성취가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가 동행하시면, 아브라함은 비록 하나님께 허락하신 가나안에서 땅을 온전히 누리지 못했지만 그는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그 여행하면서 텐트를 치며 사는 삶이었지만 그곳의 거주민들이 와서 화친을 맺자라고 얘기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그를 주권적으로 통치하셨고 그를 높이셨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케 하신 줄 믿습니다. 400년이 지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을 얻게 되면서 그들이 배운 것은 그거였을 거예요. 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참으로 천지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전쟁의 신이시구나.
우리가 살 길은 하나님밖에 없구나. 땅의 문제가 아니라 그들의 주머니에 그들이 누릴 수 있는, 눈에 볼 수 있는 보화, 그런 재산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문제인 것을 그들이 깨닫게 됐고요. 그들이 주님 안에서 참 안식을 누리게 된 줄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안식을 맹세해 주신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는 불안할 수 있죠. 아직 뭐 이룬 것도 없고 된 것도 없고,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 같지 않고 아직도는 광야에서 헤매는 것 같고, 아니요, 광야, 홍해도 건너지 못하고 어떻게 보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고 있는 것 같은, 하나님 언제까지입니까? 홍해를 건너면 또 건넌 대로 좋아하다가 광야를 만나면 또 광야에서 고기가 없어요, 물이 없어요, 너무 힘들어요. 언제까지 이렇게 장소를 옮겨가면서 이렇게 보따리 장사처럼 살아가야 되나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아유, 이거 계속 언제 이렇게 전쟁하고 너무 힘들고, 이제는 정말 전쟁의 전자만 들어도 너무너무 질리고 이제는 좀 평안하고 싶어요. 그리고 땅을 얻은 후에는 창고를 하나 더 져야 되겠어요. 하나 갖고는 안 되고요. 두 개가 있으면 좋겠고 세 개가 있으면 좋겠고. 어쩌면 우리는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불평과 불만으로 가득 채워진 삶을 살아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애굽에서도 광야에서도 가나안 땅에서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람들은 참 안식을 누린 줄 믿습니다. 모세가 그랬고요. 모세의 부모가 그랬고, 그리고 모세의 세대까지 그 믿음을 전해준 애굽 땅에서 믿음을 지켰던 믿음의 선조들이 있었을 것이고요. 400년의 기간 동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을 기억했던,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을 바랬던, 이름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믿음을 지켰던 믿음의 선조들이 있었을 겁니다. 뭐 광야는 말할 것도 없고요. 여호수아 그리고 갈렙과 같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나안 땅을 믿음 가지고 자신의 군대 장관, 우리의 군대 장관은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하고 그 견고한 성읍을 파하며 하나님 허락하신 땅을 쟁취했던 믿음의 사람들. 그리고 다 얻었다, 이제는 먹고 마시자 하는 그때에도 믿음을 지키려고 했던 믿음의 사람들. 그들은 하나님의 안식을 그때에도 누린 줄 믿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뭐합니까? 도피성을 허락해 주셨으면 뭐예요? 레위 지파를 48곳의 성읍과 목초지를 주셔서 누구든 쉽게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구하고 바라게 하셨으면 뭐합니까? 그런 풍요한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지 않고 구하지 않았으면 그들은 가나안에서도 광야 같은 인생을 살았을 거고요. 가나안에서도 애굽의 노예와 같은 삶을 살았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맹세하셨잖아요. 그럼 믿음으로 창조주 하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의 주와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고백할 때 우리가 지금 어느 곳에 살든지 어떤 스테이지에 있어서 내가 애굽인지 광야인지 가나안인지 그것과 상관없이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이 나의 주와 하나님을 고백하실 때 하나님께서는요, 맹세하신 것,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그 약속은 우리의 삶 속에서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실 줄 믿습니다. 21장 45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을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 이 선포가 우리 오늘 하루에 우리의 고백이 되기 원하고 우리의 인생이 끝나는 그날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하나님 내 인생에서 다 응하였습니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영광 돌리시는 우리 교회 되고 여러분의 가정 되고 기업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도 남김없이 하나님의 선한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졌으며 이루어지고 있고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부활의 주요, 믿음의 시작이 되시고 완성이 되시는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셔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님의 평강과 안식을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 없음을 너무나 잘 아시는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의 나약함을 너무나 잘 아셔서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을 허락하셨사오니 오늘도 성령님 의지하고 주님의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겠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울부짖으며 주님 앞에 나갑니다. 우리로 오늘도 승리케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선한 말씀이 나의 삶 속에서 응하게 하셨습니다. 선포하고 고백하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늘도 간절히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이 있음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그 끝없는 사랑이, 하나님의 언약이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게 하셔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입술에 간증과 찬양과 찬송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각자의 기도 제목 하나님 주님의 제단 앞에 갖고 나왔사오니 주여 오늘 응답하시고 우리에게 평강과 안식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